변우석을 경호하던 경호원이 공항 라운지에서 일반 승객들에게 플래시를 쏘는 모습이 논란이 된 가운데 변우석 소속사가 대처에 나섰습니다. 지난 12일 소셜미디어 X에는 배우 변우석이 인천국제공항 라운지를 이용하는 모습이 올라왔습니다. 작성자는 엄마 아빠랑 여행 가려고 공항 라운지에 앉아 있는데 선재가 들어왔다고 적었습니다. 영상에서 일부 경호원들이 변우석을 지켜보던 일반 승객들을 향해 플래시를 비추는 장면이 논란이 됐는데요. 과잉경호 논란은 국가인권위원회 안건으로 제기까지 됐습니다. 변우석의 인기가 많다 보니 이런 일이 생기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팬들은 이런 논란이 변우석에게 해를 끼치는 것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변우석은 잘못한 게 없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변우석 측은 이 문제가 논란이 커지자 소속사 측을 통해 사과에 나섰습니다. 변우석 소속사는 지난 12일 인천공항에서 당사 아티스트 출국 시 경호 업무를 수행하던 과정 중 이용객 여러분이 피해를 입는 일이 발생한 점 깊이 사과드린다면서 공항 이용객을 향해 플래시를 비춘 경호원의 행동은 당사에서 인지 후 행동을 멈춰달라 요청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많은 분들께 불편을 끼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면밀히 확인하고 주의하겠다며 다시 한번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인기가 많은 만큼 주위에서 잘해야 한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